안녕하세요. 날씨 안내입니다. 10호 하이선 태풍은 본래 우리나라에 상륙할 예정이었지만 오늘을 기점으로 기존 진로에서 벗어나 동해안을 스쳐 북진할 전망입니다. 이 때문에 동해를 제외한 내륙 지방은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. 10호 태풍 때문에 드라이브인 예배를 못 드릴까 걱정하신 분들은 걱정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우리 교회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여 합법적으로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실내 인원은 예배 진행을 위해 최소한의 인원만 남기는 정부의 지침을 따르고 있습니다. 드라이브인 예배는 비대면 예배로 허가받아 부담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드라이브인 예배는 주일 예배를 온라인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교회 앞마당 및 주차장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. 예배 10분 전 미리 오셔서 주차위원 및 안내위원에 따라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나안교회 본 예배는 1부, 2부로 총 2번 드려지며 1부 예배는 오전 9시, 2부 예배는 오전 11시에 드려집니다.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봄이 기쁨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과 노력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. 드라이브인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